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기탈출 넘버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어, 어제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이 되어지는 모습 속에서 약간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눴었는데요. 이 말미에 보면 사울을 따르는 자들도 있었고, 그런데 그에 반해 왕으로 세워졌지만 여전히 사울을 따르지 않는 자들, 이제 성경에는 불량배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불량배들이 여전히 존재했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사실 이제 열두 지파로 구성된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왕이라는 것은 이 열두 지파를 하나로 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좀 보여야 되는 자리였지만 아직까지는 모든 백성들이 이제 사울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한 가지의 사건을 일으키십니다. 바로 그것이 이제 암몬과의 전쟁인데요. 어, 하나님은 이 암몬과의 전쟁을 통해서 불완전했던 이 사울의 리더십을 이제 변화시켜 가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사울의 리더십을 완전케 해 나가시는 그 말씀 이전에 어, 침략의 대상이 되었던 이 길르앗 야베스를 중심으로 어, 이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어, 반응해야 되는지를 먼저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이 아, 어, 암몬의 왕 나하스가 어, 요단 동편을 침공하고 또 길르앗 야베스 지역까지 이르렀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아멘. 이 고대 시대에는요, 이 왕의 리더십은 주로 전쟁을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팔 절, 팔 장에서 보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왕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그들이 왕을 요구하는 핵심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다른 나라와 같이 전쟁 속에서 우리의 앞에서 싸울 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이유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주로 이제 왕의 리더십이 무엇을 통해서 증명이 되냐면 어, 이 전쟁을 통해서 왕의 리더십이 증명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다는 것은 이제 오늘 전쟁은 이제 사실 앞서 왕으로 세우신 사울의 리더십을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어떤 과정인데, 이 오늘 전쟁의 주동자가 누구인가 봤더니 바로 암몬 사람 나하스라고 이제 성경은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이 암몬의 출발이 어디냐면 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 있잖아요. 롯의 둘째 딸에서 나온 그 아들이 암몬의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친척이었기 때문에 암몬과 이스라엘은 가까운 친인척 관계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암몬에게는 어느 정도의 관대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핏줄이었기 때문이죠. 신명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암몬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암몬 족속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괴롭히지도 말고 다투지도 말라. 어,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달리 암몬은 늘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자들로 성경에 자주 기록이 됩니다. 이 암몬의 위치가 어디냐면 이 요단의 동편에 이스라엘의 세 지파가 있었는데 그 바로 오른편에 있었던 것이 바로 암몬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가까운 거리에 있었기 때문에 늘 괴롭히기도 했고 늘 소요가 있었던, 작은 소요와 분쟁이 있었던 것이 이스라엘과 암몬의 관계였는데 오늘은 조금 더 큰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암몬의 왕 나하스가 군대를 이끌고 요단 동편을 침공해서 길르앗 야베스까지 이르렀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두려웠겠죠. 예, 두려웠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봤더니 어, 전쟁을 하는 것보다 그냥 암몬을 섬기는 게 더 낫겠다라고 이들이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와 언약을 맺자라고 나하스에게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런데 나하스의 목적이요, 이 요단 동편을 침공했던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했던 이 나하스의 목적은 사실 이 길르앗 야베스를 포함한 요단 동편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전 지역을 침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하스가 이 길르앗 야베스의 장로들의 요청에 뭐라고 반응하냐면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어, 여러분, 우리가 눈을 뺀다라는 것이 굉장히 생소하게 들립니다. 그런데 이 당시 고대 블레셋이나 바벨론에서는 이 전쟁 포로의 눈을 빼는 잔인한 관습이 있었거든요. 특별히 이제 오른쪽 눈을 이렇게 뺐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제 삼손이 블레셋에게 잡혀서 두 눈이 뽑히는 그 결과를 볼 수도 있게 되고요.
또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바벨론에게 잡혀서 눈이 뽑히는 그런 말씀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보면은 유대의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오른쪽 눈을 왜 뽑느냐 봤더니 어, 일반적으로 전쟁을 할 때 오른쪽에는 칼을 들고 왼쪽에는 방패를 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는 이렇게 가리면서 오른쪽 눈을 통해서 이제 전쟁을 하고 공격을 하는데 오른쪽 눈을 빼버리니까 왼쪽은 방패로 가려야 되죠. 그러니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전쟁을 해도 상대방과 전쟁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른쪽 눈을 빼버렸으니까 누가 온지 이게 왼쪽은 방패로 막고 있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볼 수가 없으니까 일반적으로 오른쪽 눈을 뽑아서 무기력하게 만들었다라고 이제 역사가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데, 오늘 나하스의 어떤 이런 선포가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게 언약의 조건처럼 보이지만 이 나하스의 선포는요, 내가 이렇게 해야 너희와 언약을 맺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언약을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오른쪽 눈을 뽑겠다라는 것은 전쟁의 포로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언약 관계가 아니라 그러니까 너와 나는 그냥 언약을 맺지 않겠다라는 선포와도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길르앗 야베스 장로들이요, 이 나하스의 선포를 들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어, 전쟁의 포로가 될 위기에 처하니까 나하스에게 어떤 요청을 하느냐, 그러면 우리에게 일주일의 말미를 줬으면 좋겠다. 우리에게 일주일의 시간을 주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 지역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를 한번 찾아보겠다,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나하스가 침략한 거잖아요. 전쟁이잖아요. 근데 이 전쟁을 벌이는 왕이요, 굉장히 관대함을 보여줍니다. 일주일의 시간을 달라고 했던 이 길르앗 야베스 장로들의 요청을 나하스가 예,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받아줍니다. 일주일의 시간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다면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일주일의 시간을 요청했냐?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일주일의 시간은 이제 이스라엘 전 지역에 도움을 요청하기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이 사건이 이 어떤 도움을 요청하겠다라는 이 결단이요, 굉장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입장, 입장에서는 도박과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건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이 길르앗 야베스가 요단의 동편에 있었거든요. 갓지파에 소속된 어, 그 야베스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전령을 보내서 요단을 건너서 모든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아서 이곳까지 오기에는 지역적으로 굉장히 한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나하스가 처음에 쳐들어왔을 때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그냥 언약을 맺자, 항복한다라는 것으로 표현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도움을 요청해서 누군가가 우리를 도와주러 오기에는 지역적으로 분명히 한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역적인 한계보다 더 위험한 도박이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요, 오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행동이요, 도움을 요청했던 이들의 행동이 참 염치 없는 행동으로 우리가 보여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사시대 말미인 십구 장, 사사기 십구 장부터 보면 한 사건이 쭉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레위인과 그의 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레위인의 첩을 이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이 강간하고 능욕하고 결국은 그 여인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이 어, 그 첩을 시신을 가지고 와서 열두 조각을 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그 시신의 조각을 보냅니다. 이 조, 어, 시신의 조각을 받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분노해서 이제 미스바로 모이게 됩니다. 미스바로 모여서 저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과 우리가 전쟁을 하자라는 결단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이 시신을 보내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분노해서 그 미스바에 모였는데 거기서 단 한 사람들만 찾아볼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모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모든 이스라엘 지파에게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자, 우리가 공동체성을 발휘해서 우리가 이 사건을 해결하자라고 얘기했을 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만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이 전쟁을 해서 베냐민 지파가 남자 육백 명은 남고 다 전멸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지파가 없어질 위기에 처한 거예요. 후손을 이어갈 수 있는 여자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지파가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야곱의 아들들을 통해서 세운 그 지파인데, 그래서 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전쟁을 하기 위해 찾아가서 그들을 어떻게 하냐면 그들의 남자와 남자와 잔 여자, 즉 결혼한 여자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처녀 사백 명만 남겨두고 다 죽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보니까 베냐민 지파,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 남자 육백 명, 그리고 길르앗 야베스의 여자 사백 명, 처녀만 남긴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혼인시켜서 명목을 이어간 게 베냐민 지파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자면 여러분 사울이 어디 지파 소속입니까? 베냐민 지파거든요. 그 기브아 사람들, 베냐민 기브아 사람 육백 명과 길르앗 야베스 여자 사백 명을 통해서 명목이 이어져서 나온 것이 사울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요, 이전에는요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자고 했을 때, 자 우리가 힘을 모아서 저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을 우리가 공격해서 하나님의 어떤 공의를 세워가자라고 했을 때 이들이 그것을 철저하게 무시했던 자들이거든요. 아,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그 사건과 관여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거기에 소속돼 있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결과가 너무나 참혹했지만 어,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서는 어떤 그 공동체성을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에 와서 본문에 봐서 보니까 이 공동체성이 결여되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공동체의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까 지금 나하스가 쳐들어왔으니까 우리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전령들을 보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염치 없는 행동으로 보입니까? 본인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는 무시하고 어떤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보니까 이것은 우리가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했던 이들이 이제는 예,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요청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염치가 불구하고 도움을 요청하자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하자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이제 내일 읽을 말씀이지만 오늘 어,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났다라고 성경에 말씀합니다. 어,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자고 했을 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계산기 두드렸잖아요. 우리가 참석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우리의 지파에 더 이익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이곳에 모이지 않는 것, 미스바에 모이지 않는 것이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보세요. 어, 그들은 그렇게 염치불구, 그렇게 이익을 따라서 행동했지만 염치불구하고 도움을 요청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 물론 이 사건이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의 리더십을 세워가는 과정이거든요. 이제 고대에는 전쟁을 통해서 리더십을 세워갔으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어, 이 전령들의 소식이 전해졌을 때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어졌다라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어, 사울의 리더십을 세워가려는 과정은 맞아요. 이 사건은. 이 사건은 사울의 리더십을 세워가는 과정도 맞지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었고 하나님의 자녀였기 때문에 그들의 요청, 위기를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케 해서 그를 일으켜서 이제 전쟁을 치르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요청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셨고 이 사울의 리더십도 세워가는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에도요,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겪었던 그런 수많은 위기들이 어, 찾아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여러분 평안하시면 좋겠죠.
아무 일도 없이 그냥 평탄하게 걸어갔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이 위기가 뭐 나로 인해서 올 수도 있고 타인을 인해서 올 수도 있지만 이 위기가 우리를 찾아오고 이 위기 속에서 우리가 전전긍긍한 사면초가의 상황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떤 위기적인 상황이 왔을 때 오늘 여러분들은 그 상황 앞에, 그 위기 앞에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사면초가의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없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수준으로 이 일이 될까 안 될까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요, 먼저는 자신들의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거든요. 언약을 맺어서 어떻게 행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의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도움을 요청했다라는 것은 그들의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이런 상황에 있으니, 하나님 내가 이런 위기에 있으니 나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염치 없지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내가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염치 없지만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위기가 찾아올 때, 삶을 겪어가면서 위기가 찾아올 때 하나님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요즘 내 신앙 상태가 엉망이어서 하나님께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게, 하나님께 구하는 게 부끄럽고 염치 없을 때가 분명히 있어요. 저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염치 불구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죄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었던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무슨 염치를 따지겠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하나님 찾지 않으면 어디서 우리가 그 도움을 받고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보세요. 본인들은 하나님이 일을 하고자 할 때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안 했거든요. 이게 우리한테 불리할 것 같으니까. 근데 정작 위기 때 어떻게 합니까? 염치 불구하고 하나님 찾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십니까? 하나님 쪼잔한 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계신 하나님은요, 너 계산기 두드렸으니까 나도 계산기 두드려서 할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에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거 안 따지신다라는 거예요. 자녀가 아프다고, 자녀가 위기다라고 하나님을 찾아오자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케 하신 거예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거죠. 이전 일 들먹이면서 따지는 부모 없습니다. 너 나에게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할 거야, 이런 부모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 모습 안 따집니다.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반응했고 이런 거 중요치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냥 그 모습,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밖에 없었는가, 그 상황만 보시고 하나님께서 반응하시고 움직이신다라는 거예요. 지난번 제가 수요예배 때 한번 이 말씀 함께 나눴죠. 야이로의 딸에 관한 이야기 함께 나눈 적이 있었는데, 이 야이로가 예수님께 엎드립니다. 나와서 엎드려요. 그에게 있어서 인생의 가장 큰 위기였거든요. 딸이 죽어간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와요. 그런데 그 이후의 반응이 참 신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제가 이런 위기에 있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냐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너 위기야? 그럼 내가 갈게. 움직이셨다라는 거예요. 성경 왜 나를 찾아왔냐? 이렇게 묻지도 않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까. 하나님, 내가 위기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무릎 꿇자 주님이 움직이시는 놀라운 은혜를 야이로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우리를 도와줘야 되나, 우리를 말해야 되나, 이렇게 계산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자녀가 힘들면, 자녀가 어려워서 하나님을 찾으면 예, 두 손 두 발 다 예, 들고 그냥 가서 도와주시는 분이 오늘 우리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 여러분, 인생에 누구나 위기는 찾아옵니다. 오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과 같은 위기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위기 앞에 우리의 반응이 오직 하나님께만 반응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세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힘으로 해보셨잖아요. 안 되시는 거. 그러면 하나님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염치불구하고 그냥 나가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맡기면 그 이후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상황을 역전시켜서 승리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어, 우리가 이 시간 염치 없지만 어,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역전시키시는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제목들이 있으셔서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나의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상황이 역전되어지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 내 상황이 역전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사울을 왕으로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나눴.